3월에 발생한 인명사고 이후 NC다이노스가 최근 들어 경기 성남시에 우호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NC가 성남으로 연고지를 이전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커졌는데요. 경남도는 창원시와 구단의 협의와는 별개로 도 차원의 지원을 우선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창원 NC파크 시설 개선 사업에 도비 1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외야 관중석 2,000석을 증설해 최대 수용 인원을 2만 명으로 늘리고 팀스토어는 2층 규모로 확대됩니다. 또한 전광판이 추가 설치되고 마산야구센터의 주차장을 증축해 600대의 주차 공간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2군 경기장인 마산야구장도 개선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외야석과 설비 교체 등 50억 원 규모의 시설 개보수가 문화체육관광부 기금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도가 공모 단계부터 지원할 계획입니다. 교통편 개선도 함께 검토됩니다. 마산역 출발 열차 시간 연장과 부전 마산 복선전철 조기 개통은 당장은 어렵지만 국토교통부와 코레일 등과 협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지역 연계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한 야구 관람 프로그램과 단체 관람 행사가 확대 시행되며 창원 NC파크 전광판을 활용해 경남도의 주요 정책과 지역 브랜드도 함께 홍보됩니다. 관광 연계 사업도 계획돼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NC와 지역 콘텐츠를 결합한 팝업 스토어가 창원 NC파크에서 운영됩니다. 내년에는 야구 관람과 지역 관광지를 묶은 패키지 상품이 시범 운영될 예정입니다. NC 다이노스를 위한 이번 경남도의 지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